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9장입니다. 사도행전 9장 31절입니다. 사도행전 9장 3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아멘. 먼저 광고를 드리는데 태풍이 북상 중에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성도님들도 있는 자리에서 이 태풍이 속히 지나갈 수 있게끔 또 빨리 소멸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혹여나 이 태풍으로 인해서 좀 피해를 보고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십시오. 그래서 같이 기도하고 또 교회가 도울 수 있는 부분들은 함께 도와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그리하여 세워진 교회인데 한번 따라해 봅시다. 큰 불은 반드시 작은 불꽃으로부터 시작된다. 아멘. 큰 불은요, 반드시 작은 불꽃으로부터 시작되는데 오늘 그 얘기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9장 31절에 보면 이건 어떤 이야기의 결과인 동시에 다음 이야기로 연결고리가 되어지는 말씀인데요. 그 시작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그럽니다. 그리하여. 여기 보면 세계 교회의 5가지 특징이 나옵니다. 이 짧은 한 구절에 세계 교회의 5가지 특징이 나오는데 이 세계 교회가 어떤 교회냐? 31절에 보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이렇게 됩니다. 유대 교회, 갈릴리 교회, 사마리아 교회, 이렇게 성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예전에는 이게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라는 지역처럼 얘기했지만 여기에는 유대, 갈릴리, 사마리아 교회라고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교회가 그 지역을 대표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 교회가 서울을 대표하는 교회, 할렐루야. 또 그런 교회로 성장하고, 또 예전에는 그런 것들이 많았어요. 우리 조용기 목사님이 이렇게 외국에 집회를 많이 다녔을 때 한국이라는 나라를 몰라도 이 조용기 목사님이라는 분은 아는 그런 시대가 있었단 말이죠. 그런 것처럼 이제는 유대라는 곳에 유대교회, 교회가 그렇게 있다가 이게 좀 많이 있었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는 교회가 그 지역을 대표하고 담당했던 그 시기인데 여기 5가지 특징이 있죠. 그 첫 번째 보면 다시 한번 31절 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이 교회 특징은 첫째, 평안했다라는 것입니다. 평안했어요. 우리 교회가 평안한 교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한 시간을 보냈고요. 그 둘째로는 든든히 서갔다는 겁니다. 든든히 서갔다, 강해졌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평안하고 강해지고 주를 경외했다라고 세 번째는 나옵니다. 주님을 경외함 속에 살아가는 교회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성령의 위로가 있었습니다. 성령님의 격려, 성령님의 감동, 성령님께서 후원해 주는 교회들이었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성령님의 후원을 듬뿍 받는 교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 교회가 돼야 됩니다. 끊임없이 성령님이 지원해 주시는 교회. 그래서 기도와 말씀과 우리의 삶으로 성령의 능력, 은사 더 나아가 성령의 열매 맺는 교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다섯 번째 보니까 수가 더 많아졌다. 멤버가 이제 자라나기 시작했더라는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의 시작은 창세기 9장에서 시작되는 건 아니고요. 창세기 8장 1절부터 시작된 얘기가 9장 31절까지 온 겁니다. 그러면 8장 1절에는 뭐라고 그랬을까요? 성경 한번 봐볼까요? 사도행전 8장 1절. 거기 보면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다. 그 뒤부터 그날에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처음에는 평안이 없었어요.
평안과 동떨어진 박해로부터 시작된 교회 이야기였어요. 그날에 교회에 큰 박해가 있었다. 큰 박해가 있었다. 든든하게 섰다 했잖아요. 아까 9장 31절에는. 근데 든든함은 온데간데도 없어요. 박해 속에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했어요. 교회가 성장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교회의 불씨를 잔멸하려는 시도가 있었잖아요. 3절 볼까요? 3절 읽어봅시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이 이야기, 교회 이야기는 박해로부터 시작해서 뿔뿔이 흩어져서 교회를 잔멸해 가려고 하는 그런 사단의 계략이 있었습니다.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는 결국에는 든든히 서가고 또 크게 성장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게 교회의 역사 속에 나옵니다. 개개인의 교회가 아니라 세계 교회사를 보더라도 그 꺼져가는 등불처럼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박해 속에서 이제 교회는 싸그리 없어질 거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소망을, 성령님은 계속 후원해 주셔서 교회가 든든히 서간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되기까지 이제 시작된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잖아요. 이 예루살렘의 작은 한 교회였는데 아까 봤듯이 유대 교회로, 갈릴리 교회로, 사마리아 교회로 평안함과 든든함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이 시기에 이런 것을 꿈꾼다면 오늘 우리 이 말씀을 가슴에 잘 새겨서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시작과 끝 다음을 연결해 주는, 이어주는 역할은 한 사람이었더라는 거예요. 오늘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통하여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를 통하여 지역이 새로워졌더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큰 불은 반드시 작은 불꽃으로 시작됩니다. 1645년 단 한 표의 투표 차이로 대영 제국은 올리버 크롬웰에게 영국의 통치권을 부여합니다. 한 표 차이로. 1649년 영국왕 찰스 1세는 단 한 표 차이로 처형당합니다. 1776년 미국은 단 한 표 차이로 독일어를 쓰지 않고 영어로 쓰기로 결정이 납니다. 1868년 앤드류 존슨 미 대통령은 이 단 한 표 차이로 탄핵 소추를 모면합니다. 1923년 아돌프 히틀러는 단 한 표 때문에 세계 역사를 바꿔놓는 나치당을 장악하게 됩니다. 한 표가 중요한 거예요. 단 하나가 세계의 역사를 바꿀 수 있어요. 지금도 하나님은 역대하 16장 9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온 마음을 쏟는 그 한 사람, 하나님이 지켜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한 사람이 중요한데요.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함으로 박해가 시작되는 내용이 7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흩어졌던 사람 중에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게 8장 얘기입니다. 8장. 그러니까 사마리아는 빌립 집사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져 교회가 생깁니다. 그리고 또 이 빌립 집사는 성령의 감동을 따라 광야로 가서 에디오피아 내시 장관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그리고 9장에 가서는 사울이 회심하게 되죠. 우리가 쭉 봤는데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와서 그에게 기도해줘서 낫게 되고 바나바라는 통역자를 통해서 이렇게 교회가 차츰차츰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10장에 가면 베드로를 통하여 이방인, 특별히 고넬료에게 복음이 전해지는데 보세요. 스데반, 빌립 집사, 사울, 그 다음에 베드로, 이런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가 새로워지고 교회가 든든해져가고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내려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부흥이라는 큰 강을 건너려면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그런 징검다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 징검다리를 통해서 부흥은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한 사람의 중요성을 얘기해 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봐볼까요? 구약 성경인데요. 예레미야 5장입니다. 구약 성경 예레미야 5장입니다. 이사야, 그 다음에 예레미야 5장 1절입니다. 예레미야 5장 1절.
예레미야 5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57쪽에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아멘. 이 예루살렘 거리에 정말 하나님 앞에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만 있으면 이 성읍을 용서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잖아요. 얼마나 많은 순례객들이 와서 거기서 예배를 하고 예물을 드리고 그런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정말 이 예루살렘 거리에서 내 마음에 합한 사람, 진리를 구하는 사람, 성령으로 이끌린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는데 예루살렘에 이 사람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멸망이 원인이 되는 게 한 사람이 없어서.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받은지 압니다. 물론 그들이 악하고 주님 앞에 그 죄가 가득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만은 의인 10사람이 없었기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대의 악함, 이 세상이 악해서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 아닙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은 원래 악했어요. 세상은 원래부터 그런 죄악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세상을 심판하셨어요? 창세기 6장에 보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으로 살지 못하고 성령으로 살지 못하고 육체가 되어버리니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신 거였어요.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의인 10명만 있어도 용서하시겠다고 했는데 의인 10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세대가 악한 건요, 원래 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대에 대해서 크게 문제 두지 않아요. 진짜 문제를 두는 것은 뭐예요? 믿는 사람들이 바로 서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고 세상에 기웃거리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고 내 마음을 세상에 뺏겨버리고 살아갈 때 그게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믿음 안에서 잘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성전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시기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그 성령에 붙들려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울, 이 다메섹에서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다메섹에서 회심을 하고 바로 사도들에게 가서 친분을 갖지 않습니다. 이 사울은, 바울은 아라비아 광야로 갑니다. 거기서 3년 동안 깊은 묵상과 기도를 하며 그 시간들을 보냅니다. 우리 한번 성경 봐볼까요? 신약성경 갈라디아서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1장. 우리 갈라디아서는 이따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7절 18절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7절 18절 303쪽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바울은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막 자기가 예수님 만났다, 부활한 주님 만났다 그러면서 막 사람들에게 막 알리고 뭐 그러고 하지 않았어요. 사도들 쫓아가가지고 같이 친분 유대관계를 만들지 않았어요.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거기서 정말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더 깊은 주님과의 사귐을 가졌더라는 거예요. 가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니까 그 제자들을 찾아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근데 사실은 이 바울이 그렇게 변했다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안 믿어줬어요. 그런데 이 바울을 믿어주게 만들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나바입니다. 바나바. 이 바나바가 보증 수표가 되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바울을 같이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한번 성경 봐볼까요? 사도행전 9장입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갈라디아서 1장을 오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26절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26절.
28절까지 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아멘. 사람들이요, 제자들이 사울이 변했다는 것을 안 믿었어요. 왜냐하면 그의 화려한 전적 때문에 안 믿었어요. 오히려 두려워했어요. 이게 무슨 속임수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을지 몰라요. 그때 여기 27절에 바나바가 사도들에게 가서, 아니에요, 정말 이 친구가 예수님을 이렇게 만났고요, 복음을 이렇게 전했어요 라고 바나바가 얘기를 해주니까 28절에 아, 이제서야 사도들이 이 사울과 바울과 같이 지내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바나바의 말 한마디가, 바나바가 그렇게 얘기해 준 것이 이처럼 큰 힘이 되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나바는 세워주는 사람, 손잡아주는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교회에 이런 사람들이 많아야 돼요. 교회에 새가족이 왔을 때 자기와 이렇게 친분이 있는 사람 세 사람만 있어도 교회를 떠나지 않는다는 통계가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새가족이 왔을 때 서로 관심을 갖고 또 이처럼 바나바처럼 옆에 가서 같이 붙잡아주고 힘이 되어주는 그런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바나바는요, 얼마나 귀한 줄 아세요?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겸손히 낮추었던 사람이에요. 우리 한번 성경 봐볼까요? 사도행전 4장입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 37절입니다. 36절 37절 읽어보겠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아멘. 이 바나바가 누구였냐면 여기 4장에 나온 이 바나바 요셉과 동일한 사람이었어요.
동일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요셉이라는 사람에게 바나바라는 호칭을 사도들이 줬어요. 위로의 아들, 위로의 아들. 그런데 이가 어떤 일을 했어요? 자기 밭을 팔아서, 땅을 팔아서요, 사도들의 앞에 두고, 이게 아마 얼만큼 땅인지 모르겠지만 성경에 기록되고 그 뒤에 5장에 아나니아 삽비라 얘기가 나온 걸 보면 굉장한 큰 땅을 아마 사도들 앞에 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헌금을 많이 한 거죠. 그래 놓고선 내가 이렇게 헌금 많이 했다, 막 10억 했다, 100억 했다 그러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clears throat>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 4장에 바나바 얘기가 이렇게 나왔다가 중간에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그러다가 아까 봤잖아요. 이 바울을 세우는 데 있어서 이 바나바가 등장합니다. 얼마나 겸손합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 하고선 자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기를 알아주기 원하는 그런 마음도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조용히 그렇게 있습니다. 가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이제 암만 해도 작은 교회일수록 그런 것들이 큰데요. 어떤 11조를 많이 하고 헌금을 많이 하신 분들이 교회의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물론 그분들은 아주 드물지만요. 그런데 오늘 이 바나바를 보면 그런 모습은 온데간데가 없어요. 자기의 헌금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은 하나님께 드린 것이지 사람에게 한 게 아니라는 게 분명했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조용히 있다가 이제 이 바울을 세우는 그 일에 옆에서 서포트를 해줍니다. 해줘요. 이렇게 사울은 이 바나바를 통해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내가 바울은 되지 못해도 바나바처럼 이처럼 세워줄 수 있고 힘이 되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울의 이야기는 이렇게 9장에서 끝나지만 그러나 이제 10장부터는 베드로로 넘어갑니다. 사도행전은 이게 복음의 영향력을 서로에게 전해준 거였죠. 우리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1장 우리 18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8절 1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이렇게 이 바울은 베드로와 만나고 야고보와 만남을 통해서 자기 믿음을 점점 키워나갑니다. 운동을 해본 사람은 압니다. 자기와 비슷한 상대로 연습을 하다 보면 실력이 안 늡니다. 그런데 자기보다 한 수 위의 사람들하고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 실력이 늘게 되는 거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 그 곁에 있으면 내 믿음도 자라나게 됩니다. 그런데 불평, 불만이 있는 사람 옆에 있으면 어느 순간 내 믿음도 사라져 버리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9장 31절에 유대교회, 갈릴리 교회, 사마리아 교회는 이 예루살렘에 있는 작은 교회로부터 시작되었어요. 그러나 그 시작은 박해와 또 교회를 잔멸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로 원수마귀가 공격했으나 성령 충만했던 사람들, 스데반 집사님, 빌립 집사님, 또 사울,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는 든든히 평안히 날마다 성장하며 살아간 교회가 나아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들도요, 오늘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서갈 수 있고, 또 주변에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다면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보증 수표가 되고 누군가에게 지지가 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을 불러볼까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라는 찬양.